문법을 재밌게 기억하는 꼼수를 알려줄게. 꼼수 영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어의 기본 중의 기본, 문장의 5형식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고 쉽게 영작하는 방법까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형식은 뭐뭐는 뭐뭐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나는 잔다, 새들은 난다. 영어로 바꾸어 보면 I sleep, birds fly. 지금 쉽게 1형식을 영작하셨습니다. 1형식은 주어 동사로 이루어져 있으며 자동사를 쓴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2형식은 뭐뭐는 뭐뭐이다 라고 해석이 되고요. 나는 학생이다. 그녀는 아름답다. 영어로 바꿔보면 I am a student. She is beautiful. 영어로 표현할 때 이 형식은 주어, 동사, 보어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보어 자리에는 기본적으로 형용사와 명사가 쓰일 수 있으며 주어와 보어의 관계가 일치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위에 나는 학생이다, 학생은 나다, 그녀는 아름답다, 아름다운 건 그녀이다. 주어와 보어의 관계가 일치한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 3형식은 뭐뭐는 뭐뭐다, 뭐뭐를 이라고 해석이 되는데요. 여기 한글을 넣어보면 나는 사랑한다 그를, 엄마는 만들었다 피자를. 영어로 바꾸어 봤을 때 I love him, Mom made the pizza. 3형식은 문장의 구성 요소가 주어, 동사, 목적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앞에서 2형식과 조금 헷갈릴 수 있지만 2형식과의 가장 큰 특징은 주어와 목적어 관계가 불일치한다는 것입니다. 위의 예문에서 나는 사랑한다 그를, 그가 나를 사랑하는 건 아니죠. 엄마가 만들었다 피자를, 피자와 엄마의 관계가 불일치합니다. 그 다음 4형식은 뭐뭐는 뭐뭐다, 뭐뭐에게 뭐뭐를 이라고 해석이 됩니다. 한글을 넣었을 때 나는 주었다 친구에게 선물을, 그녀는 빌려주었다 나에게 펜을. 영어로 영작해보면 I gave a friend a present. She lent me the pen. 한글 자리에 그대로 영어를 집어넣은 것입니다. 사형식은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로 이루어져 있으며 사형식의 특징은 동사 자리에 주다 동사를 사용한다는 것인데요. 여기는 주다, 만들어주다, 가져다주다, 빌려주다, 보여주다, 요리해주다, 선물해주다 등등 주다를 의미하는 수여 동사가 들어가고 간접 목적어 자리에는 사람, 직접 목적어 자리에는 사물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여기서 사형식은 또 하나의 특징이 하나 있는데요. 사형식은 삼형식으로 전환이 가능합니다. 사형식 뭐뭐는 뭐뭐다, 뭐뭐에게 뭐뭐를 에서 삼형식 뭐뭐는 뭐뭐다, 뭐뭐를로 전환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자리를 바꿔주면 되겠죠. 뭐뭐에게가 자연스럽게 뒤로 이동합니다.
예문으로 보자면 나는 주었다 친구에게 선물을 I gave a friend a present 라는 문장에서 3형식으로 전환을 하려면 좀 전에 얘기한 듯이 위치를 바꾸어 줘야 되겠죠? 바꾸어 보면 나는 주었다 선물을 친구에게 I gave a present to a friend. 여기서 to라는 전치사가 생기는데 이는 4형식에서 3형식으로 전환이 되었다는 흔적을 남기기 위해 동사에 따라서 to나 for이나 of라는 전치사를 꼭 사용해 줍니다. 마지막으로 5형식은 해석이 좀 다양하게 되긴 하는데요. 뭐뭐는 뭐뭐다 뭐뭐를 뭐뭐라고, 뭐뭐는 뭐뭐다 뭐뭐가 뭐뭐 하도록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고 한글로 바꾸었을 때 그는 불렀다 그의 강아지를 레오라고, 나는 시켰다 그가 방을 청소하도록. 영어로 바꿔보았을 때 He called his dog Leo. I made him clean the room. 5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이루어져 있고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일치합니다. 위의 예문에서 레오는 his dog이니까 둘 관계가 일치, clean the room 하는 것은 I가 아니라 him이기 때문에 둘 관계가 일치합니다. 5형식은 또 하나 동사에 따라서 목적격 보어의 형태가 정해지는데요. 이 부분은 특히나 시험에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암기를 해주셔야 합니다. 동사 자리에 사역동사 make, have, let이 오게 되면 다음 다음 자리는 무조건 동사 원형을 사용하게 되고 동사 자리에 지각동사 watch, smell, hear, taste, feel과 같은 우리의 신체 기관과 관련된 감각동사가 사용되게 되면 목적격 보어 자리는 동사 원형 또는 ing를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준사역동사 get이 오게 되면 다음 다음 자리는 to부정사, 준사역동사 help가 오게 되면 다음 다음 자리는 to부정사 또는 동사 원형을 사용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문장의 5형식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다시 한번 특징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자면 1형식에는 동사가 자동사가 사용된다는 점, 2형식은 주어와 보어의 관계가 일치하며 보어 자리에는 명사와 형용사가 사용된다는 점, 3형식은 주어와 목적어의 관계가 불일치한다는 점, 4형식은 수여동사, 사람, 사물 순서로 오고 3형식으로 전환이 가능하다는 점, 5형식은 동사에 따른 목적격 보어의 자리가 정해진다는 점입니다. 오늘 배운 5형식의 특징으로 영작까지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